자, 제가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원점에서부터 시작하라고 했죠. 원점. 뭐 다들 기억이 날까 안 날까 제가 걱정되는데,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 빨간색 화살표 있잖아요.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는 게 완전 정의할 때 색깔 검정으로 변할 때 되게 좋고요. 효율적이고, 만약에 내가 이걸 무시하고 그냥 임의대로 시작을 했어, 이렇게. 그럴 경우에는 요 시작점 있죠. 이 시작점을 찍고 고정을 시켜버리세요. 고정. 그럼 그 고정을 시켜버리면은 똑같이 원점에서 시작하는 건 똑같은 효과가 나타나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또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다 됐으면은 이제 저장할게요. 저장. 여러분들 이거 다 그려놓은 거 있죠? 이거 다 보이게 해놓고 세 개가 중복됐습니다. 지금 이렇게. 다 됐으면 이제 파일에 저장 가셔가지고 파일에 저장. 여러분들 그 폴더 하나 만드세요. 솔리드웍스 폴더. 거기다가 뭐 오늘 날짜들 아니면 뭐 번호수로도 저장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저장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파일에 불러오기 가셔서 열기죠. 열기 가셔가지고 저장을 불러오시면 되겠고, 그렇게 이제 활용해서 쓰시면 되겠고요. 자, 다 됐으면은 다시 이제 파일에 새 파일 가셔서 파트 다시 확인 누르셔가지고 새로운 걸로 다시 바꿔주시고,
D 드라이브에
자, 이제 첫 번째 뭐 똑같아요. 반복적인 거죠. 정면에 스케치 잡아주시고 정면 스케치. 자, 명령을 새로운 거 하나 볼게요. 이제 정사각형, 여기 직사각형 같은 직사각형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명령을 여기 보세요. 라인 명령 옆에 보면은 사각형 명령어 있어요. 이 사각형 명령어는요, 종류가 다양해요. 옆에 있는 역삼각형 눌러보시게 되면 코너 사각형, 중심 사각형, 세정 코너 사각형에서 쭉 나와 있는데, 여러분들이 주로 쓰는 이제 사각형은 이 코너 사각형이에요. 코너 사각형 먼저 클릭하시고, 나머지 외 사각형은 차후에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코너 사각형 눌러주시고, 원점을 찍고, 그 다음 대각선 방향으로 점을 하나 찍어서 이렇게 사각형 하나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사각형 만들어줬으면은 ESC 누르고 치수기. 치수는, 자, 밑에 보시게 되면 치수가 지금 전체 치수가 안 나와 있죠.
네.
자, 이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 계산기처럼 8 플러스 17 플러스 28 플러스 38 플러스 53 플러스 엔터 치시면은 치수가 기입이 돼요.
코너 사각.
그냥 계산기처럼 두들기시면 됩니다. 어려워하지 마시고. 자, 다 됐으면 이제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4 플러스 8 플러스 11 플러스 10 플러스 11 다 더하면, 잠깐만, 어라? 44밖에 안 되나?
네.
진짜요?
네.
4 플러스 8 플러스 11 플러스 10 플러스 11.
그냥 이거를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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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점프 안
그러면 144에 44 나오나요?
네.
수정을 해야겠죠? 자, 수정을 합시다. 어떻게 수정하냐면,
그냥 치수 아니 진행형 치수에서
여기다가 있잖아요. 44 있잖아요.
그냥 그걸 클릭하고 그 다음에 이거 더하기 더하기 100 더하기 원이 100.
44를 100으로 바꾸세요. 144에 100으로. 자, 다 됐으면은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명령어들 쭉 보이시죠? 거기에 이제 원도 마찬가지 옵션이 많은데요. 우리 일반적인 원 클릭하시면 되겠고, 원을 총 몇 개 그려야 돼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총 6개 그리시면 되겠네요. 자, 여기 잘 보세요. 그 치수 보시게 되면, 지지선 보시게 되면 2 곱하기 파이 3, 2 곱하기 파이 8, 2 곱하기 파이 13이라고 써 있어요. 그럼 두 개씩은 다 같다는 거잖아요. 자, 이럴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하냐. 먼저 치수를 하나 이제 기입하시는데, 여기 보세요. 치수 기입은 원을 클릭하시고, 그냥 빼시면 돼요. 뺀 다음에 클릭하시고, 그 다음에 3엔터. 그리고 요거는 또 클릭하고, 클릭하시고 8엔터. 그 다음에 얘는 클릭하고, 클릭하고 13엔터 치시면 되겠고. 그래서 원 3개에다 치수를 다 기입합니다. 각각 하나 따로따로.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하고 나서요. 이렇게 하고 나서 또 치수를 또 계속 기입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지 말고 우리 이제 구속 조건을 활용해야 되니까. 자, 이 파이 3을 클릭을 하세요. ESC 누르신 다음에 파이 3 클릭. 그 다음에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원을 클릭하세요. 원. 그럼 두 개가 잡히죠? 그럼 두 개가 잡히면은 여기 구속 조건 뜨는데 거기에 보면 동등이라 동등. 땡땡 동등. 그럼 이 원이 같아지는 거예요. 지금 두 개가. 동등. 그 다음 마찬가지로 이 원 클릭하고 원 클릭하고 동등. 그 다음 원 클릭하고 원 클릭하고 동등 하면은 총 같은 형상이 똑같이 이제 잡히는 거죠.
선생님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자, 이제 수평 구속을 줄 건데 수평 구속이라는 건 뭔 말이냐면 현재 보이는 이 원과 이 원은 같은 동일선상이에요. 같은 라인이죠. 마찬가지 밑에 있는 이 파이 3도 같은 라인이에요. 수평선상. 그러니까 요걸 막 이런 선을 이 라인에 이제 맞는 거, 이 라인에 이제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. 이 라인에. 그럼 이걸 먼저 어떻게 맞추냐? 이 원의 중심점 있죠? 자, 원의 중심점을 클릭하고, 그다음 Shift 키 누르고 또 원의 중심점을 클릭하고, 그다음에 수평이라는 구속을 눌러주시면 둘이 이제 수평이 잡혀요. 같이 움직이죠, 이렇게. 수평 잡혀가지고.
Shift 누르고 전체 누르고 거기에
점과 점을 찍어주셔야 돼.
Shift 누르고 점 누르고
마찬가지로 여기 파이 3도 봐봐요. 파이 3도 각각 이제 따로따로 이렇게 노는데, 이게 따로따로 놀죠. 이렇게 따로따로 놀면 확대를 좀 해서 이 점, 원의 중심점과 그 다음에 원의 중심점을 찍어서 수평. 그러면 또 같이 움직입니다. 이게 수평으로 해서. 이게 구속을 또 주시고.
먼저 라인을 그리라고 하신 거예요?
그 다음 마지막 파이 13 있죠? 파이 13은 원의 중심점과 원의 중심점을 찍고 얘는 수직 구속 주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렇게 또 수직으로 잡힙니다.
오, 신기 방법.
다 됐죠?
네.
자, 다 됐으면 치수 기입합니다, 이제. 자, 가로 치수만 넣어주면 되겠죠, 여기. 가로 치수 8. 아, 얘가 8이 아니구나. 큰일 날 뻔했다. 다시. 파이 8짜리 있죠? 파이 8짜리가 8. 그 다음에 이 파이 8짜리 원의 중심점과 이 원의 중심 파이 3짜리 거리는 17. 그 다음에 파이 3짜리 중심점과 파이 13짜리의 거리는 28. 그리고 파이 13과 파이 3은 38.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저 구석이 저쪽까지 있어야겠네요. 응? 얘는 치수가 안 나와 있네? 자, 이건 치수가 안 나와 있으니까 얘는 얼마나 할까요? 얘도 8로 할까요? 8. 아, 8이 아니구나. 17. 17로 해야지, 17. 여기 17. 자, 그러면